뒤에 있는 개 인형이요? 아, 요거? 이 친구? 이거 맞아. 설명해주고 싶었는데. 얘 보세요. 짜잔. 이게 뭐냐면 제가 어느 데서 샀는데 얘가 먼지를, 이 동그란 친구가 위에서 보면 되게 귀여워요. 이 동그란 친구가 먼지랑 그런 거를 다 얘가 흡수해요. 이 친구가 그런 살짝 공기청정기 같은 역할을 해주는 귀여운 친구예요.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 친구가 굉장히 귀여워서 이 조그만 고슴도치 같은 친구를 데려왔답니다. 귀엽죠? 여러분도 이거 사세요. 인테리어에도 좋고 귀여워요. 그래서 스피커 위에 딱 올려놨어요. 저는 인테리어 천재예요. 여기 있어.